어, 늦게까지 이렇게 계셔 주셔서 감사하고 어, 또 감사드립니다. 아, 어려운 환경에도 이렇게 임직식, 어, 임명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해 주신, 어, 또 순서를 맡아주신, 어, 우리 어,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어, 순서에 따라서 어, 이젠 말할 수 있어요라는 어, 말씀을 드리고자 하, 어, 합니다. 그런데 어, 시간 관계상 짧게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세월은 참 빠르게 지납니다. 저희 합창단도 창단된 지가 어, 벌써 구 년이 지나 십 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합창단의 역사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 창단부터 일 대, 이 대 우리 진동숙 단장님, 그리고 삼 대, 사 대, 오 대, 육 대, 어, 신춘자 단장님, 이 두 분의 에, 삶이 바로 우리 합창단의 역사인 것 같습니다. 이젠 말할 수 있는 것이 이 두 분에 대한 것입니다. 두 분이 자매라서 그러신지는 몰라도 정말 한마디로 사랑이 넘칩니다. 우리 합창단에 대한 사랑도, 어, 지휘자인 저에 대한 사랑도, 우리 모든 단원에 대한 사랑도 정말 넘치는 사랑을, 어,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가족분들이 참 고생을 하셨습니다. 이 두 분이 고생한 것이 아니고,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가족분들에게, 어, 이 자리를 빌려서, 어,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라고, 어, 제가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이 자리에 참여 안 하신 가족분들이 참 많으신데, 어, 이분들이 저희를 합창, 저희 합창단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어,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두 번째는 세월이 흐르는 동안 합창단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와, 어, 저희들이 이, 어, 이유로 저희들이 저희들과 함께하지 못한 우리 단원들을 생각할 때 참, 음, 가슴이 아픈 부분도 있습니다. 마음은 합창단이 있-, 합창단에 계시는데 연세가 많으셔서 우리 코비가 끝나니까 운전을 못 하십니다. 그러니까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는 우리 단원들, 어, 제가 명단을 작성을 해보니까 십여 명이 되십니다. 그래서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아, 그 다음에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말을 안 들어서 못 오시는 분 또 계십니다. 아, 연세가 드시면은, 어, 남들에게 이렇게 말하기 곤란한, 아, 그런, 음, 어, 겉으로 표시 안 나지 않는 그런 질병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은 네, 네 하고 또 이어서 바로 또 똑같은 말씀을 또 하십니다. 아, 그래서 아, 이분이 참, 아, 잘 모르시지만은 저희가, 아, 잘 모셔야 되는 분이구나. 어, 그 다음에는 가족분이 아십니다. 아, 그래서 참 안타깝습니다. 이런 분들. 그래서 이제, 에, 우리 그 신임 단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은, 어, 서재니 단장님과 함께 앞으로, 어, 즐거운 합창단, 건강한 합창단, 행복한 합창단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 시카고 어머니 합창단에 가서 즐겁게 노래하고, 어, 건강하기 위하여 노래하고, 어, 행복합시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